네, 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절 한 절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사십 년 동안 그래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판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돌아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진행하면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네, 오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의 율법 낭독이 있고 난 후에 자발적으로 모인 유다 백성들이 금식하며 회개하고 조상 때부터 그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동시에 처참하고 부끄러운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의 역사를 함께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엄청난 주님의 사랑을 더 크게 회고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 이 구 장을 제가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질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왜 이들은 이렇게 반복해서 죄를 짓고 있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죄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악하다, 참 어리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 화살은 저에게 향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가? 내 자신에게 방향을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또 감사하면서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이런 질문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함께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겠는데요. 첫째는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를 담고 있고, 둘째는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약속의 땅에서의 그 하나님의 은혜를 회고하고 있는 장면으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왜 과거를 돌아보며 하나님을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일까요? 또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면서 이스라엘과 같이, 아니 어쩌면 그들보다 더 큰 죄인일지 모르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크신지 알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를 회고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두 사건을 회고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사건은 가나안 정탐 사건을 회고하고 있고, 두 번째는 금송아지 사건을 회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 부분의 그 배경이 되는 본문이 민수기 십사 장입니다.
바로 전장인 민수기 십삼 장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뒤 보고한 내용이 이스라엘 모든 민족을 두려워 떨게 만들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거인이고 또 자신들은 메뚜기다라고 비유하고 그 땅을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 땅으로 정탐꾼들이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 일 절에서는 이 소식을 들은 모든 백성이 통곡하는 내용이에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음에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이들이 듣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들은 십칠 절의 말씀처럼 한 사람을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도 했습니다. 이 내용도 역시 민수기 십사 장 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이때 모세와 아론이 백성 앞에 엎드리고 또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분개하는 장면이 그 뒤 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네, 이 일로 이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면서 일 세들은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모두 광야에서 죽게 되지요. 이 사건은 가나안 땅을 정탐한 열 명의 보고자들로 인해서 모든 백성이 두려웠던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사실은 모든 백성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의심했기 때문에 생겨난 일입니다. 왜 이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을까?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들어서 그들이 목이 뻣뻣한 사람들이었다, 교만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한번 보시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라고 말하고 있어요. 목을 굳게 하여 라는 표현은 교만하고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된 동의 반복적인 표현입니다. 또 십칠 절에서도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라고 다시 한번 이들의 교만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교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조종하고 움직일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모든 일들이 잘 되어지는 것도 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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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이고 자신이 열심히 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는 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위에 있으려고 하지 마시고 낮은 마음으로 그분 안에 있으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십팔 절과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금송아지 사건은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모세가 사십 일이 지나도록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이 아론으로 하여금 모세를 대신해 자신들을 인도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한 그런 사건입니다. 사실 이 사건은요, 앞선 가나안 사-, 정탐 사건보다 시기적으로 훨씬 앞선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십칠 절보다 그 뒤에 말하고 있는 것은 이 사건이 앞서 언급된 그 사건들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욱 패역하고 악한 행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만 계시지 않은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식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상을 만든 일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두 사건을 여러분 정리하면 한 사건은 교만한 사건이며 또 다른 사건은 하나님을 무시한 사건이에요. 이 두 사건이 하나님 앞에서 매우 큰 범죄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십칠 절 후반부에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계속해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크신 긍휼로 떠나지 아니하시고 또 길을 인도해 주시고 가르치시며 만나를 먹여주시고 물을 주시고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하고 또 하나님을 모독한 백성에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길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가르치시고 먹이시며 부족함이 없게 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오래된 과거의 사건을 다시금 지금 꺼내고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범죄했지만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지금 느헤미야 백성들은 함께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는 목이 굳은 백성처럼 교만하며 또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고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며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와 감사의 고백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아, 둘째 부분인데요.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여기서는 약속의 땅에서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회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두 사건으로 나뉘어집니다. 가나안 정복 사건과 또 가나안 정착 후에 바벨론 포로까지의 그 내용을 간략하게 담고 있습니다. 먼저 가나안 정복 사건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오 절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 견고한 성읍들은 구체적으로 여리고성, 또 아이성, 립나성, 라기스성, 하솔성 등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진입했을 때에는 이미 이 땅은 요새화되어서 도저히 점령하기 힘들었던 그런 성읍들이었어요. 가나안 땅 곳곳에 이런 성읍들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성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된 것이에요. 그러나 사실 이 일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가나안 정착민들은 이미 왕정 체제가 서 있었고요. 또 철기 무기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왕과 군대들은요, 그래서 전쟁이 직업인 프로 군인들이었고 청동기 후, 후기에 이미 철기 초기를 맞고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들의 무기도 이스라엘군과 달랐습니다. 그것에 비해서 이스라엘 군대는 사실 군대도 아니었습니다. 출애굽한 노예 백성들이었고요. 제대로 교육받은 일도 더욱이 전술과 전법 같은 것도 익힐 일이 없었습니다. 정말 오합지졸이었죠. 그들 손에는 막대기와 몽둥이 그리고 물맷돌, 쇠무기라고 해봐야 청동검 자루 몇 자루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유목민들이었고 또 한 곳에 정착해서 나라를 이룬 국가다운 국가가 아니었어요. 출애굽 시대가 끝나서 사사 시대에도 그들은 철기 무기는 고사하고 철기 농기구를 얻기 위해서 가나안 주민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나중에 다윗 시대에도 마찬가지죠. 솔로몬과 그의 아, 솔로몬이 아니, 어, 다윗, 다윗의 요나단과 그의 아버지만이 검을 따로 쥐고 다닐 수 있는 정도로 검이 귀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런 형편에 그들이 전쟁을 이기게 된 것이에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난공불락이라고 성이 허물어진 것은 모든 가나안 족속들의 가슴을 서늘하게 해주기에 충분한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무너질 수 없는 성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막대기로 검을 이긴 그런 사건이었어요. 그 당시 고대 서아시아 사람들은 아마도 이 전쟁은 신이 도왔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신들의 싸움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건 나라의 신이 어떤 나라의 신이 더 센, 세다라는 어떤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전쟁의 신이셨어요. 그런 차원에서 그 싸움은 값진 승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머리도 좋고 배경도 있고 또 그것에 돈까지 있는 사람이 성공하면 사람들은 그러려니 합니다. 성공할 만한 사람이 성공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머리도 좋지 않고 뒷배도 없고 돈도 없는, 없는 사람이 성공하면 사람들은 운이 좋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운이 좋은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복을 누리며 여러분 살아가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큰 복을 받았지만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육 절에 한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셨는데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며 율법을 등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며 죽이면서 하나님을 모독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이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의 크신 긍휼로 구원하셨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여러분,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 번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 징계, 회개, 이 고난의 악순환이 계속되었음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표현입니다. 그때마다 등장한 사람들이 바로 사사였습니다. 그 시대의 사사들은 적어도 열두 명 이상 나타났으니까 그들의 악순환의 고리가 얼마나 반복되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사사시대부터 있었던 이 악순환은 그치지 않고 왕정시대까지도 이어져 갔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삼십 절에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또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참으셨다라는 것은 그렇게 범죄를 저질렀어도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백여 년, 또 남왕국 유다는 무려 삼백삼십여 년을 인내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열광의 손에 붙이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러나 선지자나 여호와의 영으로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반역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남왕국 유다는 비씨 오백육십팔 년에 바벨론의 포로나 노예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러한 역사를 이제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들이 회고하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지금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역사를 회고하는 이들의 심정, 이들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참 우리 조상들 악하다, 참 어리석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생각할 때, 아, 우리 하나님, 아, 나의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이 찬양의 시를 하나님께 아마 올려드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찬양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넘쳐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 우리 하나님, 내가 죄를 이렇게 지었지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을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영국에 여행 가면 겨울철에 갈매기들이 곳곳에 죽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왜 이렇게 갈매기들이 죽어 있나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와서 여름에 갈매기들에게 먹을 것을 주면은 이제 사람이 없는 겨울에도 이 갈매기들이 여전히 사람들이 주는 먹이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럼 자연적인, 자연적인 것에서 나오는 물고기나 이런 걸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들의 입맛이 바뀌어서 더 이상 사람이 주는 것 외에는 먹지 못하고, 그래서 겨울철이 되면 갈매기들이 곳곳에 죽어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갈매기들이 잘못된 그 아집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사탄이 미혹하는 대로 세상의 것들에 맛을 들이고 집착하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것에 빠져버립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정체성을 잃고 사탄의 미혹에 빠지는 이유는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했던 것처럼 사람의 의식주, 명예와 권세, 부귀 영화로 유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맛들인, 맛을 들인 사람은 영적인 것과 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또 용서를 베푸셨을까요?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누리는 그 생명의 풍성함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믿고 그 생명의 풍성함을 먹고 누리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느헤미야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어떻게 이들을 참으시고 인내하시며 용서하시는 분이신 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돌아보면 정말로 죄악된 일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 오래 참으시고 또 우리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금 돌아보며 감사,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 우리 삶에 행하신 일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많은 사람에게, 믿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이러한, 이러한 성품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모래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